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승윤입니다. 들려주고 싶었던 끝나고 멘트를 할 때 그 위에서 뭐가 떨어질 테니까 뒤로 물러나서 사인을 서로 주고받고 하자고 하셨습니다. 했습니다. 네, 그거는 재밌게 가지고 노시면 되고요. Beautiful Mint Life 페스티벌 2024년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 11년차 음악인인데요. 제가 재작년에 2년 전에 Beautiful Mint Life에서 인생 첫 페스티벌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감회가 남다른 페스티벌인데 이렇게 또 2년 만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진짜 큰 손이군요. 이거 약간 풍선한 약간 phobia가 있어가지고 네, 터트리지 마세요. 어떻게든 관리를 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올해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작년까지 2개의 앨범을 냈고요. 그리고 올해 또 3집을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 팬분들은 환호 그만하십시오. 제가 모르겠어요. 네 번째 하는데 똑같은 뉘앙스의 <laughs> 그래 좀 와닿게 하란 말이야. 와닿게. 3집을 내는데 말이죠. 거기에 나오는 곡을 하나씩 하나 두 개 이렇게 부르고 다니려고 합니다. 모든 페스티벌에서. 언제 나올지는 아직 안 정했는데 어쨌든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여름을 향해서. 여기 뒷자리에 계신 분들, 이승윤의 3집 앨범이 언젠가 나옵니다. 여름에. 제 뒤쪽에 계신 분들, 그치? 이승윤의 3집이 언젠가 나옵니다. 나도 페스티벌에서 홍보 한번 해보고 싶었어. 거기에 실리게 될 폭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팬이 이렇게 많나요? 지금 보니까 강권에 못 이겨서 친구 따라온 분들이 꽤 계시죠? 어떻게 이렇게 다 반응을 하실 수가 있지? <laughs> 전부 다 제 팬인 줄 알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에 페스티벌에 나가서 그때 주어진 시간이 1시간이어서 원래 제가 이제 3집에 나올 곡을 2개를 붙박이로 부르려고 하고 있었는데 뭐 1시간이니까 한 개만 더 해볼까 하고 그때는 3개를 했었거든요. 이번에도 제가 1시간을 받았어요. 그래서 선택지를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 반응이 좋았던 걸 한번 할까요? 아니면 한 번도 못 들어봤던 걸 할까요? 2번? 2번이 좀 약할 수도 있어. 2번 오케이, 2번. 이건 안 되고 2번 제목은 리턴 매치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두 곡 부르고 갈 건데요. 보여드릴게요. 네. 네. 스폰서라고 합니다. 이것도 스폰서라고 합니다. 이걸 든다고 저에게 뭐 돌아오는 보상 같은 거 없습니다. 여기 저 하얀 풍선, 이 하얀 풍선을 가지고 when O로 하겠습니다. 일단 when O가 여기로 나눠져 있다라는 심정적인 그 심정만 보면 되는데요. 일단 처음 세 글자는 다 같이입니다. 난, 만, 땅, 취해 있어. 난, 만, 땅, 취해 있어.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앴네. 나, 나, 만, 땅, 나, 만, 만, 땅, 취해 있어. 난, 만, 땅, 취해 있어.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앴네. 나. 그러면은 돗자리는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자기 파트 때 점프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난, 만, 땅, 취해 있어. 난, 만, 땅. <laughs> 지금 안 해도 돼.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앴네.
좋아! 시간 갖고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 숨 좀 고르겠습니다. 아무튼 뷰민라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덕분에 너무 재밌는 2024년 첫 야외 페스티벌을 합니다. <laughs> 너무 타성에 젖은 소리였습니다. 다들 좀 진정성 있게 임하지 않습니까, 무대에? 진정성 있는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환호성 왜? 오, 계속 질러봐. <laughs> 네, 저는 지금까지 이승윤이었고요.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 가야 됩니다. 가야지 지금까지 이 스탠딩 존을 사수하셨던 분들이 보람을 얻지요, 그렇죠? 가겠습니다.
너무 많은 걸 마시네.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